안녕하세요, 파뿌리의 강호이
아, 진년자라 진열입니다.
다시 돌아온 랜덤 챌린지. 이번에는 토스트에 도전합니다.
예, 토스트.
토스트 이건 뭔 상관이야?
아, 그 토스트.
아, 배그 토스트.
<laughs> 토스트.
오늘의 기본 아이템 당연히 요 토스트 식빵입니다. 오늘 어떤 토스트가 만들어질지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. 계란 후라이.
토스트 할 때 뭐 웬만하면 들어가는 재료 아닙니까?
요거 안 들어간 토스트는 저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슬라이스 햄,
아이, 베이컨급으로 많이 들어가는 슬라이스 햄,
치즈.
슬라이스 치즈.
아, 놓칠 수 없죠? 나또.
에이.
나또가 들어간 토스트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
아,
꽁치.
꽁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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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치.
이게 뭐예요?
꽁치라고. <laughs>
자, 그리고 마지막 예상해보시죠.
여러분 불러주세요, 여러분. 자, 조리대왕.
조리대왕.
<laughs>
왜 계속 나오냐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요 정도 남았어요.
네, 많이 남았어요.
다 먹을 때까지 우리 대환이는 계속됩니다. 오늘 저희의 희비를 갈라줄 룰렛입니다.
야,
오늘 보시면은 아주 뭐
낫또, 조리대왕, 계란, 꽁치, 슬라이스, 치즈. 상대가 고르기, 본인이 고르기, 강호이가 고르기, 진렬이가 고르기.
사이사이에 막 끼어 있거든요.
요 빈칸에 들어가면 재밌을 말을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세요.
예, 저희도 많이 고민이 되더라고요.
진렬이의 첫 번째 시도.
정말 무난하게 슬라이스 햄 같은 거 한번 가봅시다.
오,
루엣러.
과연 진렬이의 운명은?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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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오, 햄, 햄. 와, 미쳤다.
아, <laughs> 나는 알고 있었어요. 저는 운명의 개척자라는 걸.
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?
슬라이스 햄.
와, 미쳤다.
됐다. 아, 이것만 있어도 뭐 토스트 사실 완성이거든.
꽁치캔을 코앞에 두고. 강호이의 첫 번째 시도.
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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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! 그렇게 생각해요.
본인 고르기, 상대 고르기 한번 나왔잖아.
예.
둘 다 너의 선택이잖아.
예.
깔끔하게 둘 다 슬라이스 햄으로 한번 가는 게 어떨까?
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예, 뭐 저번에 제가 조리대안을 뽑아줬으니까 요번엔 낫또로 합시다.
그니까. 아,
<laughs> 두 번 연속 조리대안 좀 너무하잖아. 예.
당신 이렇게 뭐 내일 없이 살래?
뭘 내일 없어. 뭐 나 내일 잘 일어날 건데. <laughs>
진렬이의 두 번째 도전.
아, 요번엔 계란으로 한번 가볼까?
야! 룰레트 진짜 잘 돌려. <laughs> 거의 뭐 DJ 아닙니까? DJ drop the beat. 오케이, 오케이. 계란 온다, 계란 왔다, 계란 왔다, 계란 왔다, 계란 왔다, 계란 왔다, 계란, 계란, 계란.
우와.
아니 뭔데?
미스터 럭키라고 불러주십시오 오늘부터. 아 이거 이렇게 해도 괜찮을라나? 이거 또 보시면,
니 이렇게 하면 재미없다.
아 보시면 난 재밌어.
얘가 이렇게 잘 될 때마다 내가 너무 불안해.
<laughs> 아니 근데 솔직히 좋은 게 아주 많이 남아있어요. 이거 할 수 있다고. 좀만 더 좀 룰렛에다 좀 정성을 좀 들여보세요 좀.
자, 갑시다. 저도 계란에 두고 합니다.
오케이. 구른다. 돌아간다.
아, 에그.
그래, 계란 하나 들어가줘야 지금부터 뭔가 이렇게 스무스 아이가.
아,
아, 이거 마지막 한 개만 딱 받쳐주면은 나도 한번 붙어볼만 하거든요. 야, 이거 둘 다 일단은 토스트 구색은 좀 갖춰졌는데 그래도 여기는 지금 햄의 계란이고 저는 낫또의 계란이거든요.
오케이. 아, 일단 방심을 하면 안 돼요. 예, 확실히 여기서 뭐 조리대 같은 하나 나와준다? <laughs> 지금까지 공들여 쌓은 탑 다 무너진 거거든.
진렬이의 마지막 시도.
헤이!
오, 아, 되게 잘 굴린다, 니.
룰렛 마스터.
과연.
I'm 룰렛 마스터. 조리대 같은 하나 나와준다?
야, 니 대환이랑 짰지?
아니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진짜 이거는.
와, 난 본인이 고르긴 줄 알고 나 약간 섬뜩했는데 우리 보는 순간 더 섬뜩하더라고.
아, 조리대!
아, 저번에 계란에다가 두니까 계란이 나오더라고. 이번에는 치즈에 두고 치즈 고르겠습니다.
과연 조심해야 된다. 언제 뭐 준비할지 몰라요.
<gasps> 말도 안 돼! 말도 안 돼!
꿈이 아니야! 내 평생 이런 게 나오다니.
아!
아, 저의 선택은 치즈입니다!
아!
강호이의 토스트입니다. 아, 밑에 계란 깔려있고요. 위에 치즈 상큼하게 올라가 있습니다. 케찹이나 이런 거 안 뿌리시냐고 물어보시는데, 아, 저의 양념 낫또입니다. 겨자, 뭐 간장 들어간 아주 실의 힘이죠.
진성 낫또네 이거. 오,
호이강의 낫토스트.
아, <laughs> 토스트였던 거.
토스트가 아니란 뜻입니다.
자, 저의 토스트. 아, 정말 그 익숙한 풍경이지 않습니까? 우리가 토스트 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풍경. 왜 또 여기 또 케첩이 안 뿌려졌냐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. 아, 여자친구가 있기 때문입니다. 많이 보는데?
일단은 저는 본래 사람이 먹는 걸로만 구성되어 있다는 거에 만족하겠습니다.
조리대는 사람 먹는 게 아닌가요? <laughs> 오, 막, 오! 누가 보면 침인 줄 알겠어요. <laughs>
이 본래 낫또가 밥이랑 먹는 거다 보니까 탄수화물과의 궁합이 나쁘지가 않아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식빵과 더해진 낫또 조금밖에 불쾌하지 않습니다.
눈이 좀 충혈되셨는데요? <laughs> 아.
알다시피 조릿대와는 작은 사막이라고 불리거든요. 입안에 있는 모든 수분을 다 빨아들입니다.
정말 떨어지기가 무섭게 제 입에 수분들을 정말 빠른 속도로 가져가고 있습니다. 근데 계란, 미쳤.
뭐 어디 당첨됐어요, 당신?
<laughs> 근데 얘가 아까 계란이 반숙이네요.
네.
이번에 계란 반숙이어서 약간 부족한 수분을 좀 메꿔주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맛있게 먹는다. 토스트집 그 광고 모델 같아요.
아, 그래요?
식감이 선을 넘어. 아, 맛 자체는 빵이나 뭐 이런 애들이 맛이 워낙 세가지고 조리대안이가 좀 묻히네요, 이번엔.
확실히 그래도 토스트에 계란이 들어가 있으니까 토스트라는 틀을 벗어나지 않은 게 너무 다행입니다.
둘 다 정말 그런 나름 토스트의 형태는 갖추고 있어요.
아, 그래. 어쩐지 제가 먹다 보니까 좀 맛있더라고. 제 친구 중에 낫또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실제로 낫또 토스트를 만들어서 먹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아, 진짜 그렇게 먹는다.
걔는 그냥 버터 바른 식빵 위에다가 낫또를 올려가지고 소스 같은 거 좀 뿌려가지고 딱 먹는데 난 맛있네.
우와. 아, 먹으면서 약간 점점 자신감이 붙는다.
아니 먹을수록 자신감이 생겨.
뭐야? 아, 먹을수록 아싸 될 것 같아. 점점 의기소침해지네, 사람이.
아, 중간에 지금 조립대가
<laughs> 거의 뭐 지금 알이 꽉 찼거든요. 거의 뭐 대게 수준이거든요, 거의.
와, 야, 요건
와. 나 이거 어떻게 이제 나는 이미 조리대안을 살짝 마스터했기 때문에 어떻게 먹어야 될지 알아요. 친구 그냥 먹으면 안 됩니다.
그럼요.
이렇게 먹어야 됩니다.
아니, 조립대 안에 넣네.
아, 너무 맛있다. 아. 빨리 빨리 제압해야 돼.
마스터라면서요.
어떻게 먹을지 안다고 잘 먹는다고 알겠습니다. 새우 하나.
요번엔 제가 여기 중간에 낫또가 그득하게 들어있는 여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계란 반숙도 제일 중심지고 치즈도 딱 중간에 한 장 싹 들어가 있거든요.
아, 맛있어 보인다. 어우, 야. 분명히 좋게 본 건 난데.
괜찮아.
저도 이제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. 약간 조리대 남아있는 거 거의 다 털어내가지고, 아, 이제 좀 약간 사람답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솔직히 지나간 일은 지나간 대로 이미 떨어져 버린 거네.
왜 손을 부들부들 떨어요? <laughs> 안경을 왜?
<laughs> 아니, 당신은 뭐 나무 열매에서 떨어진 열매를 이렇게 땅에 떨어진 걸 그걸 좀 먹습니까?
그러면 식량을 버립니까?
그건 이제 다른 동물들 주고 이제 저희는 이렇게 딱 수확해서 먹어야죠.
아, 그러면 이거 버립니까?
다른 거 주자고.
누구?
짱배 뭐. <laughs>
아, 간이 딱 맞은 게 너무 좋다. 그냥 굉장히 알맞게 먹고 있어요.
와.
그냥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새로운 음식을 그냥 접하는 느낌? 익숙하진 않지만 나름 반가워. 난 이 아이랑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.
친구 나랑 상성이 안 맞는데. 너무 악연이에요.
뽑았나?
왜 이렇게 거치적거려 진짜.
이게 조리대만의 무서운 점은 우르르 들어갈 때도 문제지만 한 개만 들어가도 이 안쪽을 모두 다 망쳐요.
아, 진짜 이 한 알이 아밀라제 뭐 어떻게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침이 안 나와요. 이빨에 끼잖아? 그냥 하루 종일 뭘 다른 걸 먹어도 조리대한 맛이 막 계속 향이 나. 양치질 해도 안 없어져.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
누가 들으면 무슨 독약인 줄 알겠어. 아, 잘 먹는다.
아.
조리대환이 몇 개가 있어서 충분히 괴롭다고. 넌 내 마음을 다 이해하고 알아들었어. <laughs> 나 놀랬어. 나 진짜 팔에 소름 돋았어. 소름 그만 돋으시고 가서 이거 조리대환이나 마저 드세요.
네.
여러분, 진또망, 이것이 진리입니다. 진렬이가 망하는 건 과학.